니은 이거 됐지? 니은 갈게. A랑 A 여집합을 갖다가 하면 어떻게 되냐. 지금 그대로 그냥 집어넣는 거예요. 첫 번째 식에다가 집어넣는 건데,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집어넣으면 A 차집합 A 여집합 합집합에 A 여집합 차집합 A 이렇게 되죠. 첫 번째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차집합을 다 교집합의 여집합으로 바꿔요. 교집합에 이렇게 되겠지? 왜냐면 A의 여집합의 여집합에 A로 오는 거니까. 그 다음에 합집합에 A의 여집합, 교집합에 A의 여집합 이렇게 오신다면 앞에 거랑 뒤에 거는 그냥 편하게 그냥 가시면 돼요. 얘는 A 집합, 얘는 연산이 합집합이면서 얘는 A의 여집합이니까 얘랑 얘랑 합치면 뭐가 나와? 전체 집합이 나와야죠. 이게 틀린 거죠. 공집합이라고 한 게 틀렸습니다. 땡. 자, 그 다음 거 볼게. 디귿 볼게요. 디귿. 아, 디귿은 이제 결합법칙 성립하냐? 어떻게 돼? 이때쯤 되면은 그냥 디귿은 당연한 보기로 일단 취급을 하시고, 대칭 차집합은 교환 결합이 성립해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디귿 보기 성립하는 것은 자, 프린트에 있어요. 제가 구태여 안 하겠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261번. 자, 61번에 자, 주어진 벤 다이어그램에서 색칠한 부분이 나타내는 집합 원소 개수를 찾아보자. 자, 벤 다이어그램부터 먼저 좀 볼게요. 전체 집합이 있고 A가 있고 B가 있어. 어디 색칠되어 있냐면 교집합 쪽이랑 요 바깥쪽에 이제 요 부분, 합집합의 여집합 부분이죠, 이거요.
여기 이렇게 색칠되어 있는데 여기는 원소 개수 이제 몇 개냐라고 묻고 있죠. 근데 주어진 거는 내가 안에 주어진 거에서 이제 구해야 되기 때문에 전체 집합 원소 개수는 40이고 그 다음에 자, 집합 A의 원소 개수는 12, 그 다음에 자, 집합 B의 자, 원소 개수는 15. 얘가 뒤에 게 조금 독특한 게 이거 지금 어떻게 읽혀지냐면 얘가 지금 9거든요? 지금 보세요. 그러면 얘는 지금 뭘 뜻하는 거예요? 얘 A 차집합 마이너스 아니야?
A 마이너스 B.
차집합이라고 읽어야 돼. 차집합 B. 됐지? 얘가 9라는 소리인 거지. 그럼 끝났거든? 봐봐. 원소 개수를 조금 써드리면요. 얘가 9라는 거는 어디가 9가 확정이냐면 이쪽에 원소 개수가 9개로 확정인 거예요. 근데 A는 몇 개야? 12개지. 그럼 나머지 3개 어디 있어야 돼? 어디 있어야 돼? A가 12개인데 A차 B가 9개야.
여기.
9개가 여기 있으니까 3개 어디 있어야 돼? 교집합이 있어야지. 그 다음에 저 교집합이 3개인데 B가 15개니까 여기가 12개여야지. 그지? 그러면 합집합이 총 몇 개일까요? 이거, 이거, 이거 더하면 24니까 전체가 40이거든요. 40에서 24를 빼면 16이죠. 그러니까 바깥쪽이 16이어야 되는 거지. 원하는 거는 지금 뭘까요? 16이랑 3을 갖다가 더하는 걸 요구하고 있으니까 정답이 19가 돼야지만 합니다. 4번. 정답 됐죠? 4번. 넘어갈게. 61 했고 내가 이렇게 했니?
네.
58번 안 한 거니? 58번도 할게요. 근데 순서대로 할게. 58번. 전체 집합 원소 개수가 30. 그 다음에 차집합 원소 개수가 12. 나는 뭘 찾아야 되냐? A 여집합의 합집합 B의 원소 개수를 구하세요. 어떻게 찾으면 될까요? 일단 느낌은 약간 이럴 것 같은 게 봐봐. 이거는 연산 자체가 조금 쉽지는 않아. 그냥 이거 바라보는 것 자체가 일단 이게 안 되니까 당신들이 여기 앉아있겠지. 봐봐, 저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저거 여집합으로 묶으면 돼. 그럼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공식은 이거잖아요. 차집합 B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으로 쓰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인데 합집합이랑 여집합이 모여있을 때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를 교집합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무슨 법칙이라는 거예요?
드시 드모르간 법칙이라는 거지. 그래서 얘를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죠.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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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 이렇게 여집합을 오히려 반대로 바깥쪽으로 뺀 거지. 맞지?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해석이 될 거야. 봐. 얘가 A 여기 안쪽이 또 차집합 B로 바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걸 활용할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일단 해석은 이렇게 가죠. 자, A 차집합 B가 아닌 것의 원소 개수를 찾아야 되는 게 문제지. 근데 A 차집합 B가 12개고 전체가 30이니까 이것의 원소 개수는요, 전체에서 뭘 제외하면 돼요? 그렇지. 얘가 아닌 거니까 전체에서 차집합 원소를 제외하면 되겠지. 그래서 결국 연산은 40, 30이야. 30-12로 들어가기 때문에 정답을 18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다 이겁니다. 다음 거 가자. 259 259번 볼게요. 자, 얘도 지금 마찬가지로 주어진 조건 내에서 정답을 찾아야 됩니다. 라는 거죠. 16이고요. 자, B는요. 자, 20이에요. 그 다음에 A 합집합 B 원소 개수인데, 자, 얘는 또 몇 개라고 나와 있냐면 28일 때, 자, 나는 구해야 되는 것이 자, A 차집합 B 그리고 플러스 B 차집합 A의 원소 개수를 찾아야 된다. 라는 거지. 러프하게 좀 이렇게 해보자. 이거는 연산으로 치면은 굉장히 또 왼쪽처럼 좀 복잡해질 수 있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얘는 그 벤다이어에서 좀 생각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리고 우리가 적절하게 중요했던 공식이 있잖아. 유한집합 원소 개수 공식 중에 중요했던 거 외웠어야 되는 거 있지? 그것도 좀 활용 좀 해보고 이렇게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이제 외웠어야 되는 공식은 이거였죠. 합집합의 원소 개수. 자, 이것은 자, A의 원소 개수와 B의 원소 개수를 더한 다음에 겹치는 거를 한번 뺀다. 됐죠? 이거 한번 사용해 볼게. 이걸 떠올렸던 이유는 뭐냐면 이 세 가지 요소가 다 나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생각을 이제 떠올린 거야. 일단 그래서 각각을 대입을 하면 자, 이렇게 되죠. 얘는 이제 알려진 게 이제 28이고요. 그 다음에 16 플러스 20 빼기 A 교집합 B이기 때문에 얘가 몇 개가 나올까요? 여기까지가 자, 36이니까 몇을 빼야지 28이 되니?
8이죠. 8. 오케이. 8이면 확정적으로 여기 원소 개수를 8이라고 넣고 시작해. 알겠지? 그리고 아까처럼 하는 거야. 저 교집합이 8인데 집합 A는 몇 개야? 16개니까 여기 몇 개 들어가야 돼?
8개,
10개?
8개,
8개. 오케이. 그 다음 여기는요?
12개,
12개. 그럼 합집합 원소 개수가 딱 28 되는 거 맞죠? 맞아요? 맞춰져요. 그런데 그러니까 합집합이니까 이렇게가 28이야 지금. 딱 맞지? 그럼 바깥쪽에 이거 몇 개 남을까? 전체가, 아, 지금 전체 안 나와 있네? 아, 나는 이것만 찾으면 되네요. 전체 필요 없네. 그지? 그럼 끝났지. 얘는 어디 있어? 8, 8개. 얘는 어디 있어? 12개니까 얘 계산을 8 플러스 12로 하면 될 것 같다. 20이죠. 정답. 괜찮니? 그러니까 이제 방법을 진짜 다양하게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연산으로 해야 될 것들은 조금 명확하게 좀 중요하게 보여드리고, 상황이 좀 복잡할 때는 이제 벤 다이어그램을 사용해도 이제 괜찮다. 합공식을 갖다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원소 개수 공식. 다음 거 가도록 할게요. 263번. 자, 여기서부터가 조금 이제 우리가 이슈가 되는 주제였죠. 원소 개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관련, 그지? 해보자. 아이디어는 이거였어. 다시 한번 적고 갈게. 봐봐. 자, 합집합의 원소 개수는 A의 원소 개수 더하기 B의 원소 개수를 더한 다음에 교집합을 한번 빼는 거였어요. 그죠? 근데 이제 메커니즘은 이렇게 들어갔지? 얘랑 얘는 문제에서 고정값으로 줄 거기 때문에 최대 최소 관련은 얘랑 얘만 줘요. 거의. 그래서 이 녀석이 최대라는 것은 빠지는 원소가 최소라는 것이고, 두 번째, 합집합이 최소라는 거, 결과가 최소라는 것은 빼야 되는 원소가 최대인 것이다. 그래서 최대 최소 관계는 이런 관계가 유지가 되는 거고, 두 번째, 그러면 이슈는 여기다가 이제 이슈를 부여하죠. 오케이? 교집합이 최대인 것과 최소인 것을 어떤 식으로 파악을 했냐면, 첫 번째, 교집합이 최소인 것은 겹치는 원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A와 B 상태를 최대한 안 겹치게끔 설정. 그러니까 교집합이 최대한 없게끔 설정. 완벽하게 없을 수 없는 상황도 분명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죠? 두 개를 더했는데 전체 개수를 넘어버리면 안 되잖아. 그지? 지난 시간에 했어. 최대가 되는 건 너무 쉽지. 원소 개수가 적은 게 원소 개수가 많은 것에 쏙 들어가 버리면 최대한 많이 겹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형태지. A가 클지 B가 클지 모르겠으니까 둘 중에 아무거나 그냥 부분집합 관계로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됐죠?
문제 좀 풀어볼게. 그래서 263 적용을 하자면 A는 32개고 B는 40이에요. 이거 너무 쉽다 얘들아. 이건 너무 기본 유형이야. 알겠지? 자, 첫 번째 얘가 32로 고정이 됐고요. B가 40으로 고정이 됐습니다. 너는 뭘 원하세요? 넌 뭘 원하세요? 합집합의 최대를 원하니까 너는 최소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을 만들면 됩니다. 됐죠? 그런데 전체 개수가 몇 개입니까 지금? 안 나와 있네요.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다가 둘 다 구해서 차를 갖다가 작성하시면 되고, 전체 개수에 대한 제한이 없을 때는 네 맘대로 하시면 돼요. 이 상황이 맞네. 그지? 자, 첫 번째 교집합의 자, 최소값은 얼마입니까? 빵. 아예 안 겹치면 최소야. 그 다음에 최대값은 얼마예요? 최대값은 요런 상황. 그러면 B가 더 많으니까 32개의 원소들이 B 쪽으로 다 포함하면 되겠죠. 그러면 교집합의 원소의 최대값은 32개가 될 수 있는 거지. 이런 상황인데. 괜찮니? 그러면 교집합이 최소가 빵이니까 이때가 합집합의 최대예요. 오케이? 여기는 합집합. 그래서 따라서 최대값이 얼마다? 최소가 0이니까 얘랑 얘랑 합이 들어가서 72. 이렇게. 그 다음에 72예요. 얘 같은 경우는 최대값이 32라서 당연히 합집합의 원소 개수는 얘가 합집합이 그냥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40이 최소다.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자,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를 구하세요. 자, 이거 빼시면 얼마입니까? 32가 되더라. 이건 기본, 약간 기본 문제고. 64번, 63번까지 했지. 64번도 아니고 69번 볼게요. 두 개 보고 끝내겠습니다. 269. 자, 여행동호회 회원 중에서 자, 제주도를 가본 회원이 자, 32명. 자, 얘들아 제주도라고 그냥 표현하겠습니다. 오케이? 제주도 가본 사람이 32명 됐죠? 그 다음에 울릉도 가본 회원이 지금 15명이니까 울릉도 가본 회원이 15명. 그 다음에 제주도와 울릉도 중 어느 곳도 가본 적이 없는 회원. 이거 어떻게 표현하실 거예요? 제주도도 가보지 못했고, 그지? 제주도에 포함될 수 없으니까, 그지? 그리고 동시에 울릉도도 가보지 못한 거지. 그래? 그것의 원소 개수 몇 개? 사람 수를 원소 개수라고 표현하는 건 좀 그렇네. <laughs> 맞죠? 좀 비윤리적인데? 7, 7명이네. 너네는 어디에 속해? 제주도 가본 사람 손.
울릉도 가본 사람 손. 저희는 다 같은 집합이군요. 울릉도를 근데 사실 가보기가 쉽지가 않지 않나? 그지? 앞으로 가볼 계획이 있는 사람 손. 울릉도 안 갈 거야? 가보고 싶은데 한번. 저는 울릉도는 됐고 독도를 한번 가보고 싶은데 독도.
울릉도를 가야 독도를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내 목표는 이제 울릉도가 아니고 독도라고. 그러니까 이제 울릉도를 안 가본다라, 그러니까 안 가겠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나는 울릉도 말고 독도를 가보는 게 일단 목적. 그러려면 이제 어차피 울릉도도 이제 들려야 되니까, 그지? 근데 너네가 이제 너네 잘 모르겠지만 독도가 가고 싶다고 갈 수 있는 데가 아니에요. 알아요? 1년에 독도로 가는 배가 뜰 확률이 굉장히 적고 몇 번 안 돼요. 그 날짜를 맞춰서 가야 돼. 근데 나는 일을 하잖아. 맞아? 나 쉴 때 얘가 배가 떠준대? 보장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배 타러 갔는데 오늘은 배가 안 뜹니다 라고 하면 나가리지. 내일은 뜨나요? 2달 동안은 안 뜰 거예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쉽게 갈 수가 없어요. 그죠? 생각보다. 쉽게 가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
울릉도에 살아요.
비행기를 하나 사야 돼. 비행기 하나 구입하고 그 다음에 조종사 한 명 구입, 아니 조종사 한 명 고용해요. 조종사를 구입한다는 말은 되게 비윤리적입니다. 이렇게 사람을 물건 취급하겠다는 거예요. 조종사 한 명을 고용해서 어떻게 한다? 비행기를 일단 띄우고, 그렇죠? 그 다음에 조종사 한 명을 조종하게 만들고 나는 뒤에서 뭐해? 뭔 구경을 해. 독도 가는 게 독도 땅을 밟는 게 이제 내 원하는 목적이라니까요. 여기서 낙하산을 <laughs> 들고 고공 낙하는 거야. 이렇게 아 이러면서. 맞아? 그래서 여기가 이제 독도야. 이렇게 해서 독도 이렇게 바다에 여기에 낙하. 내가 이렇게 있겠지? 그럼 나 어떻게 되지? 바로 철컹철컹 독도 경비대한테 바로 잡히죠?
너 누구냐? 이렇게. すみません 하면 하는 순간 어떻게 돼? 바로 총살 당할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すみません 하는 순간 바로 총살. 이렇게 되는 거죠. 불가능하지. 일단 첫 번째, 우리나라는 이제 사적으로 비행기를 살 수가 없어요. 알겠죠? 사적 용도로 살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조종사를 고용한다는 것도 말이 안 돼. 맞아. 너 얼마 주면 할 거야? 네가 만약에 파일럿이야. 널 고용하려면 얼마를 줘야 될까 내가? 천문학적 부른 게 값일걸요? 아마? 개인적으로 고용하는 것은? 그런 느낌이지. 결국 독도를 못 가본다 너. 평생. 유언장을 남길 거야. 내 뼈는 독도에다가 뿌려줘. 이렇게. 맞아? 어찌됐건 간에 저거 지금 저거 뭐죠? 제주도. 아무튼 저거 제주도 울릉도 얘기 나와가지고 이제 갑자기 얘기가 또 산으로 빠졌는데 그 원하는 건 뭘까? 제주도랑 울릉도를 모두 가본 사람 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내가 원하는 것은 자, 제주도랑 울릉도를 모두 다 가본 학생들이 회원수가 얼마냐 이거 구하는 거지. 그러면은 봐봐. 이거 보고 아, 누구 아저씨 생각나?
응?
저거 드몰게 아저씨 맞지? 어? 뭐? 아, 지금 살짝 멘탈 나갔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아, 힘들어 죽겠는데. 드몰게한 아저씨. 제주도랑 이제 울릉도 합집합으로 바뀐 다음에 바깥쪽으로 여집합이 빠지는 거지. 이게 7명이란 소리야. 그지? 자, 그럼 우리가 제일 쉬운 방법은 뭐냐면 당연히 자, 벤다이어를 일단 찾는 것이고 이번에 벤 아저씨, 오케이? 울릉도가 있다. 그리고 벤다이어를 작성을 쭉 한 다음에 전체를 채우시고 얘가 7명이라는 거는 자, 합집합이 아닌 것이 7명이 있다라는 것이니까 이제 반대로 바깥쪽에 얘가 7명이에요. 근데 전체가 지금 몇 명이지? 전체가 안 나와 있나?
전체 40.
40명 중에서 전체는 40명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40명이 들어가는 것인데 보세요. 얘는 뭘 주냐면 40명 중에 7명은 이 합집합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 합집합의 원소는 몇 개란 소리야 지금?
4,
얘는? 그렇죠. 제주도랑 울릉도를 합치면 33명이 되셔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합집합의 원소 개수는 기본 공식을 따라간다. 오케이? 기본 공식을 따라간다. 그럼 자, 빠르게 가볼게. 32 더하기 15.
빼기 뭘까요? 내가 원하는 게 얘죠. 좀 이제 감이 와. 제주도 교집합 울릉도. 그럼 나는 이걸 구하는 게 문제지. 생각해봐. 이거 더하면 얼마야? 47. 47에서 몇을 빼야지 33이 되니? 10. 4를 빼야 되기 때문에 정답이 14. 되는 거죠. 아, 하나 남았다. 270. 270번. 자, 지순의 반 학생은 30명 대상으로 전체 30명. 정보 그냥 갖다 적는 겁니다. 그 다음에 줄다리기 참여하는 학생은 17명. 줄다리기 참여는 17명이라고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줄넘기, 둘 다 줄이네? 아씨, 그냥 A, B로 할게. 얘 A, 뒤에 거가 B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편의상. 얘는 15명이었다. 자, 그런데 줄다리기와 단체 줄넘기 모두 참여하는 학생, 모두 참여하는 학생. 이거 뭘까요? 무슨 집합 원소? 모두 참여, 둘 다 참여. 무슨 집합 원소? 교집합이잖아. 최대값, 최소값 구하면 너무 쉽다, 그지? 자, 최대, 자, 최소 구하겠습니다. 자, 그 교집합의 최대 최소는 반대로 또 합집합의 최대 최소로도 해석할 수 있어, 그지? 그러니까 자, 상황을 우리가 여기서 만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자, 첫 번째, 어찌됐건 우리는 교집합만 그냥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첫 번째는 자, 교집합의 원소 개수의 자, 최대를 찾아보자. 자, 그럼 첫 번째, 저 조건을 만족하도록 벤 다이어를 한번 이제 구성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겹치는 게 최대가 되려면 어떻게 한다? 원소 많은 놈이 원소 작은 놈들을 다 포함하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는 A가 B를 싹 다 포함하는 순간 교집합의 원소가 최대가 나오면서 얘가 15이죠. 그래서 교집합 원소 최대값은 일단 15가 되시는 거고요. 그럼 정답을 내볼게. 그럴 때 얘가 최대가 15니까 자, 우리는 합집합의, 자, 교집합이 최대인 것은 응? 최대는 그냥 15다. 합집합 구하는 건 줄 알았네. 교집합 최대는 15. 두 번째 최소값 구하시면 이제 정답 나오죠. 자, 최소값은 일단 자, 문제가 생기는 거는 이 상황이 안 돼. 일단 자, 그려줄게.
자, 천천히 매뉴얼대로 하겠습니다. 나는 이제 교집합 원소 최소값을 갖다 찾고 싶은 건데, 일단 첫 번째, 최소가 되려면 겹치는 걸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야 사실 맞는 건데, 그러면 얘를 확인해보면 얘는 문제가 조금 생겨요. 왜 그렇죠? 얘가 17이고 얘가 15인데 두 개가 더 더해지면 32야. 그지? 근데 얘는 전체 학생 수를 넘어버려. 그지? 이러면 어떻게 하면 돼? 두 개만 딱 겹치면 되지. 됐어? 최소로 겹쳐야 되니까 두 개만 딱 겹치면 돼. 이게 두 개 차이 나는 거야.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아, A랑 B가 있으면 교집합에 두 개를 채우고, 봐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A가 17이니까 이쪽으로 15명이 들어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13명이 들어가면 합집합 원소가 딱 30이 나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죠. 최소는 2예요. 자, 정답 내볼게요. 최대 최소를 구하라. 최대값은 15, 최소값은 2 라고 작성하시면 되겠지. 이해됐어? 여기까지.